오늘도 토부 카페로 일하러 갑니다. 오픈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저녁 20시까지입니다. 커피 나왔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록 1장 10절 말씀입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의 감동이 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아멘. 그리스도인은 사명의 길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내가 힘이 없습니다. 약합니다. 요한도 그 길을 가야 하는데 힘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이 필요한 것입니다. 히스기야도 그랬습니다. 아이를 날려 하나 해살날 힘이 없다. 우리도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감동입니다. 식어진 우리 마음에 성령께서 불을 지르는 것입니다. 그래야 교회가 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이 필요합니다. 목사한테 할 수 있는 최고의 욕이 무엇입니까? 성령 없이 목회해라.
이게 최고의 욕입니다. 그렇죠. 성령이 없이 목회하는 것은 욕이고 죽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 성령 없이 예수 믿으라. 그러면 죽지 못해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으면 다 달라집니다. 사역도 기뻐지고 기도도 달라지고 찬송도 달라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달라지니까 감사가 되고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들은 성령의 감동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역자들, 성령의 불 없이 사역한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불가능한 것인데 그걸 계수한다는 것은 정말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없이 일하게 되면 쓰러지고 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없이 예수 믿는다. 참 힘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허헉대고 맨날 아프고 싸우고 경쟁하고 고소 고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사역도 억지로 하니까 병이 나고 마음이 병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불이 이 시대에 지금 필요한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아 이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후에 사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다스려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